계단을 오를 때 난간을 꼭 잡게 되셨나요? 예전에는 가볍게 올라가던 계단이 요즘은 왜 그렇게 힘이 드는지 한 층만 올라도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싶어지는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진료실에 오시는 많은 환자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선생님, 두 발이 무겁고 난간 없이는 도저히 못 올라가겠어요. 이럴 때 저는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저 나이 탓이라고 여기시는 경우가 많지만 사실 그 뒤에는 골다공증이라는 무서운 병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골다공증은 뼈 속이 구멍처럼 비어 약해지는 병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지만 속은 스펀지처럼 허약해져 있어 작은 충격에도 쉽게 골절이 일어납니다. 단순히 집안에서 미끄러졌다거나 의자에서 엉덩방아를 찍었다는 이유만으로도 고관절이 부러져 수술을 받아야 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 응급실에도 매주 그런 어르신들이 실려 오십니다. 더 무서운 건 압박골절입니다. 압박골절은 넘어지지도 않았는데 허리뼈가 주저앉듯 찌그러지면서 생기는 골절입니다. 환자분들은 대개 허리가 갑자기 뻐근해서 파스만 붙였어요 라고 말씀하시지만 엑스레이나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척추뼈가 이미 찌그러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키가 예전보다 이, 삼 센티미터 줄었다든지 등이 갑자기 굽어졌다든지 하는 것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압박골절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뼈가 약해지면 삶이 갑자기 달라집니다. 골절이 한번 생기면 통증 때문에 움직이기 어렵고 움직임이 줄면 근육이 빠르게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균형을 잡기 힘들어 다시 넘어질 위험이 커지고 또 다른 골절이 이어집니다. 이렇게 악순환이 시작되면 예전처럼 자유롭게 걷거나 외출하기가 힘들어지고 심하면 누워 지내야 하는 상황까지 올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이 생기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여성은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이 급격히 줄면서 뼈가 약해집니다. 남성도 나이가 들면 테스토스테론이라는 남성 호르몬이 줄어 뼈의 밀도가 떨어집니다. 여기에 운동 부족, 체중 급감, 과도한 다이어트, 소금이 많은 식습관, 흡연, 음주 같은 생활습관도 뼈 건강을 해칩니다. 위산 억제제, 스테로이드 같은 약을 오래 먹는 경우에도 뼈가 약해지고 갑상선 질환이나 신장 질환 같은 기저질환도 골다공증을 빠르게 악화시킵니다.
더 큰 문제는 이 모든 원인이 겹치더라도 특별히 아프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뼈는 튼튼하다라고 스스로 안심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골절로 쓰러지면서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시점부터라도 뼈 건강을 지키는 습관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이어가기 전에 한 가지 부탁드립니다. 이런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또 다른 분들께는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골다공증을 막는 가장 기본은 먹는 것부터 챙기는 겁니다. 뼈는 집으로 치면 기둥과 벽 같은데 아무 재료 없이 집을 지을 수는 없죠. 뼈를 튼튼하게 하는 재료가 바로 음식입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꼭 외우라고 하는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칼·디·단·마·케입니다. 칼슘, 비타민 D, 단백질, 마그네슘, 비타민 K. 이 다섯 가지가 뼈 건강의 기둥입니다. 먼저 칼슘입니다. 칼슘은 뼈를 만드는 주재료, 쉽게 말해 시멘트 같은 존재입니다. 하루에 칠백에서 천 밀리그램 정도는 드셔야 뼈가 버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르신들 중에는 우유는 배가 더부룩해서 못 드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반찬으로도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멸치볶음 한 줌, 두부 반 모, 시래기나 청경채 같은 채소 한 접시만 드셔도 상당량의 칼슘을 채울 수 있습니다. 실제로 멸치 한 줌은 우유 한 컵과 비슷한 칼슘을 줍니다. 또 햇볕에 잘 말린 표고버섯을 국이나 볶음에 넣어 드시면 칼슘 흡수를 돕는 비타민 D까지 같이 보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을 뼈로 데려다주는 택배기사 같은 역할을 합니다. 칼슘만 먹고 비타민 D가 없으면 칼슘이 뼈까지 못 가고 소변으로 그냥 빠져나가 버립니다. 문제는 우리나라 어르신 대부분이 비타민 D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햇빛을 쬐어야 우리 몸에서 합성이 되는데 나이가 들면 피부에서 비타민 D가 잘 안 만들어지고 외출도 줄다 보니 결핍이 쉽게 옵니다. 그래서 하루에 십오 분 정도는 햇빛을 쬐는 게 좋습니다. 오전 십 시 이전이나 오후 삼 시 이후 햇빛이 너무 강하지 않을 때 팔이나 종아리만 내놓고 걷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음식으로는 고등어, 꽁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 달걀 노른자, 햇볕에 말린 표고버섯이 좋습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늘 말씀드리는 건 햇볕은 무료 비타민 디 공장이라는 겁니다. 밖에 나가 십오 분만 걸어도 약 대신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뼈 속 철근 같은 콜라겐을 만드는 재료이자 근육을 유지하는 데도 꼭 필요합니다. 근육은 뼈를 보호해주는 또 다른 방패이기 때문에 단백질이 부족하면 뼈가 약해지고 넘어질 위험도 커집니다. 하루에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 정도를 섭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이면 하루에 육십 그램 정도 단백질을 먹어야 합니다. 이게 얼마나 되냐 하면 아침에 계란 두 개, 점심에 생선 한 토막, 저녁에 두부 반 모아 그릭 요거트 한 컵을 먹으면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한 끼에 조금씩 나눠 먹는 겁니다. 한 번에 몰아 먹으면 몸에서 잘 쓰지 못합니다. 네 번째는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칼슘이 뼈에 잘 붙도록 도와주는 조력자입니다. 부족하면 칼슘이 혈관에 쌓이거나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또 근육이 쥐나는 것도 마그네슘 부족과 관련이 있습니다. 견과류, 현미, 콩, 바나나, 우엉 같은 음식에 많습니다. 간식으로 땅콩이나 아몬드 한 줌을 드시는 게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이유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비타민 케이입니다. 비타민 케이는 칼슘이 엉뚱하게 혈관에 가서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지 않고 제대로 뼈로 들어가도록 안내하는 신호등 같은 역할을 합니다. 김치, 청국장, 낫또, 시금치, 케일에 풍부합니다. 특히 청국장은 단백질과 비타민 케이가 함께 들어있어서 뼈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청국장은 우리 뼈의 전통 보약이라고 말씀드리곤 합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소금과 탄산음료는 뼈에 큰 적입니다. 소금을 많이 먹으면 소변으로 칼슘이 빠져나갑니다. 국물 위주 식사, 젓갈, 라면 같은 음식은 줄이는 게 좋습니다. 또 탄산음료 속 인산은 칼슘과 경쟁해서 뼈를 더 약하게 만듭니다. 물, 보리차, 옥수수차로 갈아타시면 좋습니다. 하루 권장 식사 예시 골다공증 예방용 구어체 설명. 자, 그러면 실제로 하루 식단을 어떻게 짜면 좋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는 꼭 우유가 아니어도 됩니다. 우유가 속에 부담이 된다면 멸치볶음 한 줌이나 두부조림을 반찬으로 올리세요. 여기에 말린 표고버섯을 넣은 된장국까지 곁들이면 칼슘과 비타민 디를 같이 챙길 수 있습니다. 삶은 달걀이나 달걀찜을 추가하면 단백질도 보충됩니다. 시래기나 청경채 같은 나물 반찬을 더하면 비타민 케이까지 들어갑니다. 점심에는 고등어 구이 한 토막이 좋습니다.
고등어는 단백질도 풍부하고 비타민 D도 많습니다. 밥은 현미밥 반 공기로 드시면 마그네슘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두부 반 모를 반찬으로 드시면 칼슘과 단백질이 동시에 보강되고 김치 한 접시로 비타민 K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간식으로는 아몬드 한 줌과 바나나 반 개를 권합니다. 아몬드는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칼슘이 뼈에 잘 붙도록 도와주고 바나나는 칼륨과 섬유질이 있어 혈압 관리와 소화에도 좋습니다. 저녁은 청국장 반 공기를 드셔보세요. 청국장은 단백질과 비타민 K가 함께 들어있어서 뼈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여기에 멸치볶음 한 줌으로 칼슘을 보충하고 표고버섯 볶음을 곁들이면 비타민 D를 챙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케일 무침까지 추가하면 칼슘과 비타민 K가 다시 한번 보강됩니다. 이렇게 하루 식단을 챙기면 칼슘은 팔백에서 천 밀리그램, 비타민 D는 팔백 아이유 정도, 단백질은 육십오 그램 내외, 마그네슘은 삼백 밀리그램 이상, 비타민 K는 백이십 이상을 자연스럽게 채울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뼈 건강에 필요한 재료들을 하루 세 끼와 간식 안에서 충분히 맞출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뼈 건강은 음식만 잘 챙겨 먹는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를 집에 쌓아둬도 공사를 안 하면 집이 세워지지 않잖아요. 뼈도 똑같습니다. 자극을 줘야 단단해지고 튼튼해집니다. 그 자극이 바로 운동이에요. 특히 골다공증을 막으려면 두 가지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 첫째는 체중 부하 운동이라고 해서 내 몸무게를 그대로 실어 뼈를 자극하는 운동입니다. 둘째는 근력 운동, 말 그대로 근육을 직접 키우는 운동이죠. 근육이 뼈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니까 둘 다 필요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알려드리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이름이 삼삼오 루틴이에요. 준비 운동 세 가지, 균형 운동 세 가지, 근력 운동 다섯 가지. 합치면 딱 십오 분이면 됩니다. 기억하기도 쉽죠? 먼저 준비 운동 세 가지입니다. 첫째, 발목 펌프 운동이에요. 의자에 앉아서 발끝을 위아래로 십 번 움직여 주세요. 피가 잘 돌고 넘어졌을 때 발을 단단하게 딛는 힘이 길러집니다. 둘째, 고관절 열기 운동이에요. 의자에 앉아 무릎을 바깥쪽으로 천천히 벌렸다 오므리면 됩니다. 엉덩이 관절이 굳지 않게 도와줘요. 셋째, 벽에 기대서기입니다. 벽에 등을 붙이고 일 분 동안 곧게 서보세요. 척추가 바로 서고 압박골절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균형 운동 세 가지예요. 첫째, 한 발로 서기입니다.
벽이나 의자를 잡고 한 발씩 십 초만 버텨보세요. 넘어짐을 막는 최고의 연습입니다. 둘째, 뒤꿈치 발끝 걷기예요. 방 안을 뒤꿈치만으로 오 미터 걷고 다시 발끝만으로 오 미터 걸어보세요. 발목이 튼튼해집니다. 셋째, 박스 스텝입니다. 낮은 상자나 발판에 오르락 내리락 일 분간 반복해 보세요. 계단 오르내리기랑 같은 효과를 줍니다. 마지막은 근력 운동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의자 스쿼트예요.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을 십 번만 해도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강해집니다. 둘째, 까치발 들기입니다. 벽을 짚고 까치발로 십 초 서 있기, 이걸 십 번 반복하세요. 종아리와 발목이 단단해집니다. 셋째, 힙힌지예요. 허리를 곧게 편 상태로 상체를 살짝 숙였다 펴기를 십 번 해보세요. 허리와 엉덩이 근육을 보호합니다. 넷째, 벽 푸시업입니다. 벽에 손을 대고 팔굽혀 펴기를 십 번 하세요. 팔과 어깨가 안정됩니다. 다섯째, 밴드 로우예요. 탄력 밴드를 잡고 당겼다 풀기를 십 번 반복하세요. 등이 굽는 걸 막아주고 척추를 바로 세워줍니다. 이렇게만 해도 하루 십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처음엔 오 분만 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겁니다. 한 달 정도 지나면 의자에서 쉽게 일어나실 수 있고 세 달 정도 지나면 계단 오르실 때 난간을 덜 찾게 될 겁니다. 그럼 실제로 하루를 어떻게 나누면 좋은지도 알려드릴게요. 아침에는 준비 운동 세 가지를 해주세요. 발목 펌프, 고관절 열기, 벽에 기대서기. 하루를 시작할 때 몸을 깨워주는 거죠. 점심 드시고 난 뒤에는 균형 운동 세 가지를 하시면 좋습니다. 한 발로 서기, 뒤꿈치 발끝 걷기, 박스 스텝. 소화도 되고 균형 감각도 좋아집니다. 저녁에 티비 보시기 전에 근력 운동 다섯 가지를 하시면 됩니다. 의자 스쿼트, 까치발 들기, 힙힌지, 벽 푸시업, 밴드 로우. 하루 마무리 운동으로 딱 좋습니다. 이렇게 아침 오 분, 점심 오 분, 저녁 오 분, 하루 총 십오 분만 투자하셔도 뼈와 근육이 훨씬 튼튼해집니다. 여러분, 뼈 건강은 눈으로 봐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나는 아직 잘 걷는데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뼈 속은 이미 구멍이 숭숭 뚫려 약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꼭 검사를 해봐야 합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검사가 바로 골밀도 검사입니다. 말 그대로 뼈가 얼마나 단단한지를 숫자로 확인하는 검사예요. 보통은 허리뼈랑 고관절, 그러니까 엉덩이 관절 쪽을 기계로 찍어서 확인합니다.
그러면 T점수라는 게 나오는데 이게 내 뼈가 얼마나 건강한지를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쉽게 말하면 건강한 젊은 사람의 뼈랑 내 뼈를 비교해서 지금 내 뼈가 얼마나 단단한지를 보는 겁니다. 그럼 이 T점수를 어떻게 보냐 하면요. 마이너스 일 이상이면 정상입니다. 뼈가 아직 튼튼한 상태라는 거죠. 마이너스 일 점 영에서 마이너스 이 점 오 사이는 골감소증이라고 부릅니다. 뼈가 조금씩 약해지기 시작한 단계예요. 이때부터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마이너스 이 점 오 이하면 골다공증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아주 작은 충격에도 쉽게 뼈가 부러질 수 있습니다. 심지어 넘어지지 않아도 허리뼈가 주저앉듯 찌그러지는 압박골절이 생길 수 있어요. 저도 진료실에서 이런 경우를 자주 봅니다. 그냥 허리가 뻐근하다 해서 오신 분이 골밀도 검사를 해보면 이미 마이너스 삼 점 영이 나오는 거예요. 본인은 전혀 몰랐는데 뼈는 이미 많이 약해져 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육십오 세 이상 남녀분들께는 꼭 정기적으로 골밀도 검사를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럼 골밀도 검사에서 골다공증이 확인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때는 생활습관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약물 치료가 필요합니다. 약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뼈가 더 닳지 않게 막아주는 흡수 억제제, 다른 하나는 새 뼈가 더 잘 만들어지도록 돕는 형성 촉진제입니다. 먼저 흡수 억제제부터 말씀드리면요. 대표적인 게 비스포스포네이트 약입니다. 알약은 주 일 회나 한 달에 한 번 먹고 주사는 일 년에 한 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장점은 효과가 확실하고 오래 쓰여 안전성이 잘 알려져 있다는 겁니다. 단점은 알약의 경우 위식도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삼킨 뒤 최소 삼십 분 동안은 눕지 말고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아주 드물게는 턱뼈 괴사나 비전형적 대퇴골 골절 같은 부작용도 보고된 바 있습니다. 두 번째는 데노수맙 주사입니다. 여섯 개월에 한 번만 맞으면 돼서 편리합니다. 장점은 복용이 간단하고 효과도 좋다는 거예요. 하지만 단점은 끊으면 오히려 골절 위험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꾸준히 이어가야 합니다. 또 드물지만 저칼슘혈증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 혈액 검사를 병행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에스이알엠 약입니다. 폐경 이후 여성분들에서 사용할 수 있고 여성 호르몬처럼 뼈를 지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장점은 유방이나 자궁에 직접적인 자극은 적다는 점이고, 단점은 다리 혈관에 혈전이 생길 위험이 있어 정맥류나 혈전 병력이 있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호르몬 치료 에이치알티입니다. 폐경 직후 여성에서 효과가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방암, 자궁암, 혈전 위험이 있는 분들에겐 금기이기 때문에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에 사용해야 합니다. 예전에는 칼시토닌 주사도 많이 썼지만 지금은 뼈를 강화하기보다는 통증을 줄이는 데만 제한적으로 사용합니다. 장점은 통증 완화 효과, 단점은 골밀도 개선 효과가 약하다는 점입니다. 이번엔 형성 촉진제를 볼까요? 말 그대로 새 뼈를 만드는 공장을 더 열심히 돌려주는 약입니다. 대표적인 게 부갑상선 호르몬 유사체인데 하루 한 번 주사로 맞고 보통 이 년까지만 씁니다. 장점은 뼈 형성 효과가 아주 강력하다는 거고 단점은 매일 주사라는 불편함과 고가라는 점이 있습니다. 드물게 혈중 칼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로모소주맙이라는 신약도 나왔습니다. 한 달에 한 번 맞는 주사인데 새 뼈를 만들면서 동시에 낡은 뼈가 닳는 것도 막아줍니다. 효과가 매우 뛰어나지만 심혈관 질환, 심근경색, 뇌졸중이 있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보통은 뼈가 이미 많이 약해지거나 골절이 생긴 분들에게는 이런 형성 촉진제를 먼저 쓰고 이후에 흡수 억제제로 바꿔서 유지하는 방식으로 치료하기도 합니다. 물론 어떤 약을 쓰든지 간의 장단점이 있고 개인차도 큽니다. 그래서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해서 본인에게 가장 알맞은 약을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한 가지 확실한 건 약을 쓰지 않고 방치하면 골절 위험이 몇 배로 높아진다는 겁니다. 골절이 한번 생기면 회복도 오래 걸리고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미리 검사하고 필요하다면 약물 치료를 받는 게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잘 들으셨나요? 혹시 뼈 건강뿐만 아니라 다른 건강 문제나 생활 습관에 대해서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남겨주신 질문은 제가 직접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 의견을 자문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가 또 다른 분들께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궁금한 점, 경험담 혹은 오늘 영상에 대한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제가 더 많은 분들께 좋은 정보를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